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 예, 멍입니다. 예, 금일은 어, 일월의 예, 셋째 주 마지막 날이죠. 예, 일월 이십이일이고요. 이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증시, 오늘 금요일인데요. 어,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에, 조금 하락을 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아무래도 어제 이 종가 기준으로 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데에 따른 이 차익 실현, 이 매물들이 좀 나왔었고요. 이 기관과 외국인의 또 순매도들이 나오면서 오늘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대 하락한 삼천백사십 포인트 선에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어, 이따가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다음 주에부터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이 주요 기업들의 이 실적, 예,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중요한, 어, 또 회의죠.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둠 속에, 어, 금일 같은 경우에 좀 관망세가 좀 짙어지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 더불어 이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오늘도 매도세가 나왔는데요. 특히나 이 연기금 같은 경우에 이 십구 거래일 연속, 예, 또 순매도가 나오는, 어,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코스닥 시장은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어, 약간 좀 덜 하락하면서, 예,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 차익 실현, 예, 매물들이 출회가 됐고요. 기관과 외국인의 이 순매도가 지수 하락을 조금 또 하락을 이끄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 개인이, 어, 순매수에, 에, 순매수를 하면서 낙폭이 또 제한된 모습도, 예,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섹터들이 상승을 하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대표적인 인터넷 대표주라고 할 수 있죠. 예, 네이버, 예, 카카오 등의 인터넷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최근 뉴욕 증시에서, 어, 이전에 여러분 뭐 다 아실 겁니다. 팡이라고 불리는, 예, 페이스북, 예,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이죠. 어, 이 대표되는 이 빅테크주들이 이 강세를 보이면서 오늘 국내 이 빅테크주에 대한 관심도 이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 최근에 이 넷플릭스가 호실적을 이제 발표를 했었죠. 어, 시장에서는 이 사 분기 실적을 이 공개하는 이 다른 빅테크주 중에서도 이 깜짝 발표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이, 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네이버와 오늘 좀 카카오가, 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이 국내 코로나십구 이 신규 확진자가 이 두 달여 만에, 에, 최소 인원을 기록을 했고요. 또 외교부에서 이 시진핑 이 방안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라는 이제 소식들이, 예, 들려왔죠. 이에 따라서 이 중국 소비주죠. 어, 여행, 면세점, 이 항공기, 카지노, 화장품, 또 엔터테인먼트, 예, 관련 등의 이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오늘, 어, 일제히 좀 강한 모습을 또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 전기 수소차 이 보조금 이 체계 개편안을 발표했는데요. 이 특히 수소차인 이 넥소에 대한 이 국고보조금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이고요. 또 지자체 보조금을 합치면 최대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예, 늘어나서 이 절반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수소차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아, 여기 또 누락이 되었는데요. 오늘 또 게임 관련주들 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이 중국 아이티 기업 이 텐센트가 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이 게임사 인수를 이 검토 중인 것으로 예, 전해졌습니다. 어, 이 텐센트의 목표는 대규모 게임사나 이 글로벌 지식재산권을 보유한 기업으로 어, 한국이나 미국의 이 소재를 둔 회사가 유력하다는 예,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번 메가딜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이 자금 조달을 진행 중인 것으로 예, 알려졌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이 오늘 게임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오늘 또 철강 어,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이 미국을 상대로 이 철강 그리고 또 변압기 제품과 관련해서 이 세계 무역기구 이 분쟁에서 승소했다는 소식에 오늘 철강 섹터들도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한 이 반도체 관련주들, 뭐 장비, 뭐 소재, 부품 관련주들이 오늘 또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 시간에서 나온 소식이었었죠. 어, 삼성전자가 인텔의 이 반도체 위탁 생산을 어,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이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어, 오늘 뭐 증권사에서 레포트를 좀 보다 하면 오늘 삼성전자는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일단은 이 기관들에서는 이 핵심 부품인 어, 중앙처리장치인 씨피유 어, 등이 이제 위탁 생산은 어, 내년 하반기에나 좀 가능할 것이라 예상을 했고요. 그 외에 어, 다른 음, 부품들을 이제 외주를 하겠다는 소식이 오히려 이 반도체 이 부품 관련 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 이 실적 발표 후에 이 또 인텔의 씨이오가, 어, 씨이오 내정자죠. 어, 이천이십삼 년 이 제품의 대다수를 이 또 자체 생산할 예정이라고 또 밝혔고요. 이 특정 기술과 제품에 대해서만 이제 외부 위탁 생산이 어, 늘어날 수 있다고 또 밝히면서 오히려 오늘 삼성전자는 조금 하락을 하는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 다음 주에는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한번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다음 주 전반적으로 좀 보자면은, 어, 일단 다음 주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미국 기업의 또 이제 큰 대표적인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집니다. 예, 화요일에는 이제 반도체, 예, 대표적인 주자들이죠. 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어, 이십칠 일 또 에프오엠씨 회의, 또 애플 테슬라의 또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팔 일에도 예, 미국의 사 분기 지디피의 발표가 있겠고요. 또 이십구 일에는 어, 캐터필러, 어, 미국의 캐터필러가 또 실적 발표가 이러한 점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다음 주 이제 월요일에는 우리나라도 이제 실적 발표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엘지이노텍, 에스티팜, 이 동서 등의 실적 발표가 또 예정되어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종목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뭐 모든 상한가와 이 특징주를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어, 좀 부명확한 종목들은 또 이렇게 올리지 못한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어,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 오늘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어, 의료용 대마 재매 및 대마 이 성분 연구를 위한 이 마약류 취급 학술 연구자 및 이 마약류 원료물 취급자 이 승인을 취득했다고 밝혔는데요. 어, 이번 허가는 산물 추출 또 성분 연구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어, 이 동사는 이 자사가 보유한 이 최첨단 엘이디 이 식물 공장에서 대마를 예, 재배하고 또 이 재배된 대마에서 이 고순도 이 기능성 성분을 추출 정제하는 이 연구 개발에 예, 착수하게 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바일 게임 테마 섹터인데요. 뭐 이전부터 어, 계속 나왔었었죠. 어, 신작 이 쿠키런 이 킹덤의 흥행 소식이 나오면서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태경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저에 장마감 이후에 어, 지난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칠십, 아, 약 칠십칠억 원 정도로 예, 전년 대비 오백사십 퍼센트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또 아울러 이 보통주주당 이백 원의 또 현금 배당을 결정하는 또 공시가 아, 나왔죠. 한편 또 최근 이 질병관리청이 이 코로나십구 이 백신 보관 및 유통체계 이 구축 관련 진행 상황을 발표한 가운데 이 백신 유통 과정에서의 이 드라이아이스 수요 증가 기대감도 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오늘 태경케미컬이 금일 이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이 북미의 지엠사로부터의 이 전기차 차체 부품 및 이 배터리 케이스 수주에 따른 생산 설비 투자 및 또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이 성우하이텍 이 멕시코에서 이백삼십억 원의 현금 출자를 결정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어, 금일 이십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차용 이 배터리 경량화 이 사업을 추진한 사실이 어, 재부각이 지속적으로 되면서 금일 십팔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초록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예, 중국 소비주들이 오늘 상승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어, 여기에도 비티에스의 이 다이너마이트가 이 빌보드 차트 이 상위권을 유지하는 모멘텀이 어, 지속적으로 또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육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우리조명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어, 자회사인 우리바이오가 오늘 이 의료용 대마 이 허가 승인 소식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어, 우리 조명도 오늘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의, 어, 매체에서, 어, 삼성전자, 인텔 이 반도체 위탁 생산 계약 체결 보도가 어제 시간에서, 어, 나왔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 같은 소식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어, 시그네틱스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마찬가지로 어, 반도체 관련 섹터인 유니셈도, 어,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 성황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이 경기도지사 관련주이죠. 이 어제 나온 소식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일 위 이 모멘텀이 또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마찬가지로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로서 금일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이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국내 코로나십구 이 신규 확진자가 두 달여 만에 이 최소를 기록했고, 또 외교부에서 이 시진핑 주석의 이 방안을 지속 추진한 소식에 오늘 중국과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같은 소식에 에이케이홀딩스 금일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한국전력과 발전 이 공기업 오 개사가 이 십팔 년 전에 이 민영화한 이 한전산업을 다시 자회사로 이 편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전일 이 간사기관인 중부발전 명의로 이 한전발전 오사 공동 한전산업개발 지분인수 이 자문용역 발주를 공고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 용역 제안 요청서에서 한국전력과 발전사들은 이 정규직 전환정책 관련해서 이 한전발전 오 개사 공동으로 이 한전산업개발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서 용역을 발주한다고 밝히면서 금일 십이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한일현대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 주에, 어, 최근에 이 주택 공급 이 확대 정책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시멘트 관련주인 이 오늘 한일현대시멘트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금일, 어, 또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비티에스의 소속사인 빅히트도 오늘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이 블랙록 펀드 어드바이저스가 이 전일 전자공시를 통해서 이 특별관계자와 함께 이 두산 퓨얼셀의 지분 일 점 공육 퍼센트를 추가 아예 매수해서 이 보유 지분율이 오 점 일이 퍼센트에서 육 점 일팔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예, 밝혔는데요. 아, 또한 이와 더불어서 이 조 바이든 미 대통령 취임으로 또 탄소 배출 이 제로 정책 등의 이 친환경 정책이 현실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이 발전용 이 수소 연료전지 전문 기업인 두산 퓨얼셀이 또 수혜를 받을 것으로, 어, 기대감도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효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이 탄소섬유 국산화를 완료한 이후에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 현대차 넥쏘로의 이 적용이 기대되고 있다고 예, 언급을 했습니다. 이 도레이 첨단 소재와 이 효성 첨단 소재의 이 듀얼 공급 비중이 정해질 것이고요. 하반기에는 이 적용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 또한 이 탄소섬유는 자동차 이외에도 이 다양한 인프라 관련 제품에도 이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향후 이 적용 제품의 다양화도 기대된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사 분기 뭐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이 컨센서스, 어, 예상치 대비 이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 전망을 했고요. 어, 이 같은 이유는 이 스틸코드 설비 이관으로 인한 이 원가 절감 및 이 가동률 상승으로 인한 이 타이어 보강재 실적 개선과 이 스판덱스 이 호황으로 인한 이 베트남 스판 실적 호조가 기대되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오늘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한 이 게임 관련주죠. 어, 넥슨 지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텐센트가 이 국내 게임사 인수 검토 소식에, 어, 십 퍼센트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에프엔에프 올해 낮은 이 기저 효과, 그리고 또 면세점, 매, 면세점의 매출 개선, 이 중국 매출 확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이 넥소 보조금 최대 삼천칠백오십만 원 지원 소식에 오늘 수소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평화홀딩스 오늘 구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오늘 중국 관련주들인 인터파크, 또 잉글우드레, 와이지플러스 모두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코미코 같은 경우에는 예, 반도체 관련주로서 마찬가지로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이엔엘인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최대 주주인 우리바이오가 이 식약처의 이 허가 승인 소식에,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어, 이 우리 이엔엘도 시간외에서 구 퍼센트 넘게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어, 지난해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이뤄졌는데요. 이 사 분기 실적 발표는 뭐 매출액은 사천이백칠십이억 원으로 이 전년 동기 대비 거의 변화가 없고요. 영업이익은 백팔십육억 원으로 이 전년 동기 대비 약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연간 기준으로 이 지난해 영업이익 오백십오억 원으로 십일 년 이래 최대 소식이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구 퍼센트 넘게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이 노출 후 예방으로서 이 호이스타정의 이중 눈가림 무작위, 어, 대조와 관련된 임상 삼 상 이 시험 계획 승인 소식에 이 대웅제약과 또 대웅이 시간에서 각각 칠 퍼센트, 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가 이 십일조 원 투자를 해서 미국의 오스틴 이 파운드리 공장 이 증설을 검토한다라는 소식이 예, 들려오면서, 어, 시간에서 또한 이 반도체 장비 테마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한양이엔지 금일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마찬가지로, 어, 코미코, 이 삼성전자 이 같은 소식에 이 반도체 장비 테마 섹터이죠. 어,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 또한 이 시스템 반도체 테마인 시그네틱스도, 어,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광진원텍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과 관련된 정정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씨케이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종속회사인 이 복건영 생활형 생물공정 유한공사가 예, 유형자산을 취득 결정했다는 공시에, 어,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감경에 따른 벌점 미부과로 이 불성실 공시법인에 미지정됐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어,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에이디칩스 이 삼성전자 십일조 원 이 투자 소식에 이 시스템 반도체로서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네이버가 이 빅히트와 주식 교환을 통한 지분 투자를 어, 관련된 기사들이 나오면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지니뮤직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케이티와 테슬라가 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인 이 지니뮤직을 테슬라 차량에 탑재하기로 한 어, 논의를 진행했다라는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앞서 말씀드린 이 삼성전자 어, 공장 증설 소식에 어, 오늘 반도체 부품 테마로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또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아무쪼록 어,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어, 주말 동안 어, 여러분들 또 휴식들 잘 취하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